유소라누님께서 악플 내용이 궁금하네요 라고 하시는데, 이 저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요, 댓글이 올라오면 위에 이렇게 푸시 알림 표시, 표시가 저한테 와요. 네, 방송을 하면서 옆에 이제 휴대폰으로 또 이제 모니터하는 휴대폰이 있는데, 여기 보니까 방금 또 어, 댓글이 하나 올라와서 보니까 늘 저한테 악플을 하루에 두 번 혹은 세 번씩 매일 쓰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 매일. 그것도 벌써 반년은 훨씬 지났고 칠 개월, 팔 개월 이렇게 됐어요. 이제 알만한 분들은 이제 거의 다 아실 겁니다. 이제 저희 방에 오래 있었던 사람은. 이 사람은 맞춤법도 엉망진창에 띄어쓰기도 엉망진창에 방금도 올라온 글자를 읽어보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초지일관 이제, 어, 나사 몇 개 풀린 소리를 자꾸 하는데, 그 시종일관 하는 그, 그 정신은 내가 높게 삽니다. <laughs> 이 뭐라 하지? 계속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걸 뭐라 그러냐 이걸. 자폐 증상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궁금해요. 어떻게 생긴 사람일까 정말 궁금해요. 딱 만나면, 나랑 딱 어느 날 만나게 된다면 나 앞에서도 그렇게 악플 쓴 거를 나 딱 앞에서도 그렇게 육성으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웬만하면 웬만하면 건장하고 힘이 있는 남자 어른이길 바랍니다. 진짜로. 음. 막 비리비리 해가지고 막 늙고 초라해가지고 막 그런 모습이기는 너무 싫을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싫을 것 같아. 너무 내가 그 사람을 보면서 아, 진짜 안 됐다 이런 측은지심이 들고 싶지는 않아요. 또 근래에 새로 나온 <laughs> 악플러 중에 한 사람은, 이 사람은 자기의 실명을 쓰고 있던데 <laughs> 나를, 내 얼굴이 보이스피싱 중간 보스 느낌이래요. <laughs> 그러면서 그 이 사람 내가 실명 거론하면 좀 그렇고, 대통령 선거할 때 진짜로 막 특이한 선거 공약 들고 나왔던 후보 하나 있죠. 몇 번 아마 이 사람이 대통령 선거에 나왔던 것 같은데 정말 독특한 공약을 가지고 나왔던 사람이랑 저를 같은 부류로 묶어놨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헛소리를 기가 막히게 장문의 악플로 계속 여러 번 달더라고. 그래, 그건 너무 웃겨가지고 간만에 제가 캡처를 해놨어요. 아, 진짜.
<laughs> 닉네임 공개하세요. 악플 단서. <laughs> 그런데 이유가 뭐예요? 모르지 나도. 소라누님 읽어드릴까요? 아, 네. 그거 진짜 악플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읽어드릴게요. <laughs> 너무 진짜 간만에 너무 웃겨가지고 캡처를 해놨어요. 이거는 이거는 캡처를 해놔야 되겠다 싶어서 읽어드릴게요. 잘. <laughs> 아, 이제 이 사람 진짜 대박이야. 어, 읽어드릴게요. 제 어떤 영상에다 그렇게 남겨놨어요. 어떤 영상을 보고 이런 말 하는 모습 한번 거울 보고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, 네 얼굴 내 보이는 그 시간에 가장 바르게 방향을 잡고 살아가는 게 나은데, 호중이 얘기 절대 해선 안 되는데 이런 모습 너무 안쓰럽네요. 별일 아닌 걸 갖고 먹고 사는 것 같은데 얼굴이 너무 지겨운 얼굴, 사는 방법이 너무 보이스피싱 꾼들 같은데 정신이 정상 아닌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나 <laughs> 써두고 또, 또 이렇게 써놨어요. 또 다른 데다가 에고 희한한 방법으로 사는데 아직 젊은데 정상이 아니네요. 가엽네요. 이 정도 지능을 가지고 유튜브로 먹고 사는데 이건 정상이 아닌데 섭섭한 게 있어도 시간 지나면 웃는 날 있는데 경상도 말투가 너무 부끄럽네요. 이 정도 수준이니 이런 말을 하지. 정말 희한한 인물이네. 자신이 괜찮은 모습인 줄 아나 본데 말 잘하는 그 솜씨, 웃는 거 질려버리려고 하네. 유튜브가 이런 사람 때문에 취급받, 취급을 못 받지. 허경영한테 <laughs> 붙어야겠는데 먹고 살 텐데 남 얘기할 입장이 아닌데 너무 웃겨. 본인도 미천이 없으니 호중이 얘기하는데 피차 똑같네. 그 다음 또 이렇게 써놨어요. 이 얼굴은 보이스피싱하는 일당 중간 보스상. 너무 재수없는 얼굴. <laughs> 아, 내가 진짜 이 사람 때문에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, 아, 캡처를 해놨어요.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진짜 어, 소름 막 돋는다, 진짜. <laughs> 아니, 당연히 애란사랑님 어른이죠. 왜냐면 방금 제가 읽어드린 이 댓글도 제가 <laughs> 이 이제 번역을 해서 읽어드리는 거예요. 옷하고 맞춤법 틀린 거 띄어쓰기 완전 엉망진창인데 제가 이제 이해하기 쉽게 제가 번역을 해서 읽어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아이고 죽겠다. 안녕하세요. 듣고 있자니 화가 나네요. <laughs> 아이고, 푸들루님, 아, 부산분이시구나. <laughs> 랩 형식으로 악플을 달았네. 그게 아니고 제가 이제 표현을 랩처럼 방금 읽어드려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아우, 막 미치겠습니다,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. 근데 이게 이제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게 문제고 많아요. 많은데 제가 다 그냥 다 지우는데 진짜 기가 막힌 악플들은 제가 캡처를 좀 해놔요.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너무 웃기다, 너무 웃겨. 되게 웃기죠? 진짜 웃기죠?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사람들을 미세먼지라고 표현합니다. 미세면, 미세먼지. 보이지도 않는데, 아, 깔짝깔짝거리잖아. 먼지보다 더 작은 미세먼지. 우리는 마스크가 필요합니다, 진짜. 제가 이제 아까 전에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웃으면서 제가 읽긴 읽지만 소나무님 말씀하셨네. 막 이렇게 아, 응어리가 좀 져 있어요. 막 답답해요. 막 답답하고 뭐 어쩌겠습니까? 이게 또, 어, 제 인생에서 또, 또 감내해야 될 한 부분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음. 라임 누나 고맙습니다.
우리 김블리스 많이 응원해주세요.